열여덟 살 때까지 남자하고 여자가 이불 속에 들어가서
Hello, hello.
이불 속에 들어가서 뽀뽀하면 애기 나는 줄 알았어요.
열여덟 살까지.
열여덟 살 때 같이. 근데 열여덟 살 때 우리 나쁜 언니가 생겼어요.
네.
그 동네 나쁜 언니가.
동네, 동네에서 조금 노는 언니가 있었어요?
네, 노는 언니가 저를 안 주고 가리키고 아 싫어, 어떻게 싫어해도 이렇게 이런다 이러면 이런다 하고 가르쳐줬어요.
아, 노는 언니. 다 있어, 어느, 어느 나라나. 네.
그때 많이 놀랐어요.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때.
그래서 저는 그때 엄마 아빠 밤, 밤에 방에서 자잖아요.
어, 어.
주무시잖아요.
Hello, hello.
가슴이 두근두근 혹시 무슨 소리가 들면 아 어떡하지 하고 가슴이 두근두근 하고.
왜, 왜, 도, 왜, 또, 어, 동생 생길까봐?
네, 아니요. 동생이 생길까봐 아니고 제가 전혀 이런 일이 뭔지 몰랐잖아요.
어. 아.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가르쳐 줘야 되는 것 같아요. 안 가르쳐 주니까 왜냐면 되게 창피한 거예요, 이런 거 우리나라에.
어. 였는지. 두드라치는 어떻습니까? 역시 열여덟 살 때까지 전혀 몰랐습니까?
아, 우리 아, 우리도 학교에서 안 가르쳐 줘요.
어.
그 여, 저기 결혼하기 전에 전날.
어.
전날이 오빠 와이프나 아니면 이모들이 가르쳐 줘요. 어떻게 잠 자야 되고 어떻게 아니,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는 그 결혼식 전날 알게 돼요.
아. 그래요?
남자도 네, 여자.
같아요.